안녕하십니까 여러분. BR은 우리말로 bro 발음이 나는데요. 그러면 br이 들어있는 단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 br이 들어있고요. br은 우리말로 bro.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bread, bread, brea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빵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번 단어에서 역시 br이 들어있고요. br은 우리말로 bro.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bring, bring, bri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가져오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 역시 br이 들어있고요. br은 우리말로 bro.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breakfast, breakfast, breakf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아침 식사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 역시 br이 들어있고요. br은 우리말로 bro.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brush, brush, brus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붓 또는 솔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cr인데요. cr은 우리말로 cr 라는 발음이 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cr이 들어있는 단어들을 살펴보겠는데요. 이번 단어에서 cr이 들어있습니다. cr은 우리말로 cr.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rayon, crayon, cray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크레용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cr이 들어있고요. cr은 우리말로 cr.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rosswalk, crosswalk, crosswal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횡단보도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cr이 들어있고요. cr은 우리말로 cro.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rown, crown, crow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왕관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dr인데요. dr은 우리말로 draw 발음이 나는데요. 그러면 이번에는 dr이 들어있는 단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는 dr이 들어있고요. dr은 우리말로 draw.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drone, drone, dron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무인 비행기 또는 드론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dr이 들어있고요. dr은 우리말로 draw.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drive, drive, dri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운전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dr이 들어있고요. dr은 우리말로 draw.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dream, dream, drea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꿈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bread, bread, brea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빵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bring, Bring, bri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가져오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breakfast, breakfast, breakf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아침 식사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brush, brush, brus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붓, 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rayon, crayon, cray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크레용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rosswalk, crosswalk, crosswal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횡단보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rown, crown, crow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왕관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drone, drone, dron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무인 비행기 드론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drive, drive, dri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운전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dream, dream, drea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꿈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ain은 우리말로 tain 발음이 나는데요. 그러면 tain이 들어있는 단어들을 보겠습니다. Tain은 우리말로 tain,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stain, stain, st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얼룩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tain이 들어있고요. Tain은 우리말로 tain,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entertain, entertain, entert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즐겁게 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번에도 역시 tain이 들어있고요. Tain은 우리말로 tain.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ontain, contain, cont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뭐뭐가 들어있다, 포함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tain인데요. 이때는 발음이 tain이 아니라 우리말로 튼. 그래서 이번 단어에서 tain은 우리말로 튼, 즉 전체적인 의미는 certain, certain, cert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확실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tain이 들어있고요. Tain은 우리말로 튼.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mountain, mountain, mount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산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tain이 들어있고요. Tain은 우리말로 튼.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urtain, curtain, curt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커튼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ign인데요. ign은 우리말로 ein 발음이 나는데요. 그러면 ign이 들어있는 단어들을 보겠습니다. ign은 우리말로 ein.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design, design, desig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설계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ign이 들어있고요. ign은 우리말로 ein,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sign, sign, sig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서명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ign은 ein이 아니고 in 발음이 나는데요. 이번 단어에서 ign은 우리말로 in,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foreign, foreign, foreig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외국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ign이 들어있고요. ign은 우리말로 in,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ampaign, campaign, campaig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캠페인, 광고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tain, stain, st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얼룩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entertain, entertain, entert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즐겁게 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ontain, contain, cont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뭐뭐가 들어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ertain, certain, cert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확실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mountain, mountain, mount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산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urtain, curtain, curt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커튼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design, design, desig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설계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ign, sign, sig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서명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foreign, foreign, foreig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외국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ampaign, campaign, campaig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캠페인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GUE는 우리말로 그 발음이 나는데요. 그러면 GUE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보겠습니다. GUE는 우리말로 그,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dialogue, dialogue, dialogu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대화 또는 회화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GUE가 들어있고요. GUE는 우리말로 그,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olleague, colleague, colleagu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동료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GUE가 들어있는데요. 하지만 이번에는 GUE가 그가 아니라 이번 단어에서는 예외적으로 gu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argue, argue, argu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주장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GUE가 들어있고요. GUE는 이번에는 예외적으로 응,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tongue, tongue, tongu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혀 또는 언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ger인데요. Ger은 이번에는 우리말로 절. 그래서 이번에는 ger이 들어있는 단어들을 보겠습니다. Ger은 우리말로 절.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danger, danger, dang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위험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ger이 들어있고요. Ger은 우리말로 절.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passenger, passenger, passeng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승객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ger이 들어있고요. Ger은 우리말로 절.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manager, manager, manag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경영자, 관리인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ger은 좀 전에는 절, 이번에는 절이 아니라 걸. 그래서 이번에는 ger이 우리말로 걸, 즉 전체적인 발음은 anger, anger, ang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화 또는 분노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ger이 들어있고요. Ger은 우리말로 걸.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eager, eager, eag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간절히 바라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ger이 역시 우리말로 걸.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finger, finger, fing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손가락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dialogue, dialogue, dialogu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대화 또는 회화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olleague, colleague, colleagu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동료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rgue, argue, argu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주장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ongue, tongue, tongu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혀 또는 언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danger, danger, dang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위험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assenger, passenger, passeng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승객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manager, manager, manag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경영자 또는 관리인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nger, anger, ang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화, 분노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eager, eager, eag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간절히 바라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finger, finger, fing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손가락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